지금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당선자에 대해서 논란이 불거지니까 가장 난감한 곳 바로 민주당이겠죠. 더불어시민당과 더불어민주당 합당이 어제 이제 최종 신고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제 윤미향 당선자 더불어민주당 소속인데 당초에는 이 윤미향 당선자에 대해서 엄호하고 옹호하는 목소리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기류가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윤 당선자 의혹과 관련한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 가지 회계상의 문제 같은 것들은 투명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위안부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싸워왔던 한 시민운동가의 삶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가 있어야 된다.
초기에는 온정적인 이런 태도들이 당 안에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쏟아져 나오는 여러 의혹들의 크기와 그 방향이 이게 지금 쉽게 문제를 다룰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어쨌든 당사자들이 이걸 해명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지 않고 어물어물하거나 자꾸 해명이 뒤바뀌거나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일이 나오게 되면 더불어민주당의 지도부가 책임 있는 태도를 보여주는 수밖에 없지 않겠냐 하는 생각입니다.
네, 지금 들으신 것처럼 일각에서는 뭐 민주당 내에서 의혹 제기가 지나치다 이런 목소리도 있는 반면에 이제는 지도부가 책임 있는 행동에 나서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어제 뭐 사실 굉장히 지금 여당 내 유력 주자기도 한 이낙연 전 총리가 엄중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당의 기류의 분명한 변화를 보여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리고 당과 깊이 상의하고 있다.
네.
이 대목이 이제 중요하죠. 그러니까 당 지도부하고 논의하고 있다.
예, 예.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전당대회 때 어쩌면 당권에 도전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차기 당대표가 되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뭐, 예, 그렇죠. 예, 예.
그러기도 하고 또 유력 대권주자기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분의 이제 생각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한 거고, 거기에 대해서 저렇게 이제 답변을 한 건데요.
네네. 네. 예, 예.
뭐 조금 전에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뭐 얘기도 좀 이제 나오긴 했습니다만, 심지어 지금 이 윤 당선인을 위해서 나섰던 그 의원들이 일부 있잖아요, 당선인들.
네. 네네.
그래서 이건 뭐 친일파들의 적폐 세력들의 공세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던 분들 중에도 제가 듣기로는 약간 좀 발을 빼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뭐, 그랬었죠. 예.
왜 그럴까?
네네. 예.
우리가 오늘도 지금 여러 가지 짚었습니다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대목들이 지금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상식적으로는 사실은 이건 거의 심증이 가요.
예, 예.
물증이 이제 아직까지 뭐 뚜렷하게 확보됐다라고 우리가 보기는 어려운 거고, 그건 검찰 조사 과정에서 이제 확보가 될 텐데, 현재까지 드러난 것만 보더라도 심증으로는 이건 충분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부동산 거래 이런 관련 부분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동산 거래는 전문가 아닙니까?
네. 네네.
본의 아니게.
아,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런 기류가 지금 읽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윤 당선자를 지지했던 의원들의 기류도 달라지고 있고 또 지금 친문 성향의 권리당원들 역시 이 윤 당선자 제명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거세다고 하는데 뭐 지난해 조국 전 장관 사태 때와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또 다르죠. 왜냐하면 조국 전 장관 사태 때만 해도 나름 여권에 지지하는 권리당원의 여권 지지층에서 나름대로 방어막을 칠 수 있는 논거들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의 인사권을 왜 검찰이 뭐 침해하느냐, 뭐 이 정도 사안 가지고 가족을 탈탈 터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류의 또 방어막을 칠 수는 있었는데 이건 방어막을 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네.
친일 뭐 반적폐 세력의 준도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자 보세요. 지금 언론에서 만약에 언론의 보도 태도가 자 정의연의 활동 문제 있다. 짚어봅시다. 기획기사 1, 2, 3, 4 이렇게 쫙 나오면은 친일 뭐 세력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보세요. 어느 언론 기사를 봐도 정의연의 활동 자체를 문제 삼고 있는 기사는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예.
모든 비판의 포인트, 언론도 마찬가지고 야당의 비판의 포인트도 정의연의 기존 활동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송영길 의원 얘기한 대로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이 윤미향과 정의연의 돈 문제를 가지고 문제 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권 지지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걸로 윤미향 당선인을 방어해 줄 수 있는 방어막이 점점 옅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 아마 당의 의원들도 영향을 받고 아마 기류가 조금 바뀌기 시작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 윤미향 당선자는 어제 오전에 국회의원직 사퇴할 생각 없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 아직 뭐 오늘은 추가 입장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이제 뭐 야당에서도 연일 이제 사퇴해야 된다 이런 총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손녀로 유명하죠. 윤주경 미래한국당 당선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용수 할머니를 비롯한 일본군 위안부 할머님들과 윤미향 당선장님을 비롯한 정의기억연대 관계자분들의 노고는 일본군 위안부에 관해 국제사회의 관심과 연대를 이끌어낸 아름다운 동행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동행이 현재 진행되는 논란으로 빛을 잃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더 이상 정의기억연대에 대한 꼬리를 무는 의혹이 없도록 정의기억연대는 투명하고 정직하게 밝혀야 합니다. 이 모든 의혹을. 그래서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의 정의기억연대 관련 의혹에 관한 TF의 출범이 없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윤주경 당선자 같은 경우는 이 정의기억연대 활동 관련해서는 뭐 아름다운 동행이었다, 이용수 할머니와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이 회계 문제가 있다는 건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 미래통합당 뭐 국정조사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정조사 해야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쪽에 지금 국고보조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예, 예.
한두 푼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몇십억이 들어갔어요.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당연히 국가에서 지원한 돈이 제대로 쓰였나 이 부분을 이제 따져봐야 되는 것이고 그동안에도 감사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 없지는 않았을 겁니다.
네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몰랐던 부분들이 지금 확인돼 나오는 그런 과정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필요한 거고요.
네네.
또 이제 기관에서도 나서서 제가 보기에는 조사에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국정조사, 그러니까 국회 차원에서도 국정조사를 이건 진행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군요.
네, 여권에서도 이번 논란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 무엇보다 할머니들이 이해할 수 있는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